안녕하세요. 아침을 깨우는 세법설레임 양소영회계사입니다. 오늘은 법인세법 1장 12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료는 주 동량의 제7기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을표상의 기초유보잔액과 제7기 세무조정사항이다. 이 자료에 근거하여 유보사항의 제7기 말 잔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자, 유보의 기말 잔액을 묻고 있죠. 기말 잔액은 기초유보에서 시작해서 당기 중에 증가된 유보를 더하시고 감소된 유보를 빼면 되겠죠. 1번 기초유보 잔액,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액 4천만원, 대손금 부인액 2천만원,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액 3천만원, 합계가 9천만원입니다. 먼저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액은 어떤 경우에 추인되죠? 당기에 시행 부족액이 발생하거나 또는 그 자산을 처분하게 되면 추인되죠. 대손금 부인액은 어떤 경우에 추인되죠? 요거는 당기 중에 대손사유를 충족해서 채권을 대손하게 되거나 또는 채권을 회수하게 되면 추인되는 거죠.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액은요. 요거는 자동 추인 사항입니다. 자, 그런데 기말 유보 잔액을 구하실 때는 건별로 계산하시지 마시고 요 기초 유보 잔액 합계 금액에서 시작해서 당기 중에 증가 감소된 유보를 가감해서 기말 잔액을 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페이지. 2번 제7기 세무조정사항 나와있죠. 여기서 큰 구조만 보실게요. 1번에 당기순이익, 2번에 가산조정, 3번에 차감조정, 4번에 각사업연도 소득금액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요. 가산조정에서 유보 증가된 금액을 구하시고 차감조정에서 유보 감소된 금액을 구하시면 되겠죠. 자, 가산조정 보시면 법인세 비용, 요거는 소득처분이 기타사유 유출이죠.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액, 요게 유보가 되는 것이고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액도 유보가 되는 거죠. 채권자 불분명 사채이자 같은 경우에는 소득처분이 대표자 상여가 되는 것이고 만약에 원천징수세액이 있다면 그거는 기타사유 유출. 자, 벌금은 기타사유 유출이 되죠. 자, 그래서 유보 증가된 금액이 얼마죠? 합쳐보시면 7천만 원이 됩니다. 자, 차감조정 보시면 정기 대손금 부인액 1천만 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기 유보가 추인된 거죠. 정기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액, 요것도 정기 유보가 추인된 거고요. 정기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액, 요것도 정기 유보가 추인된 겁니다. 자, 그런데 가산조정에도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액이 나와 있고 차감조정에도 정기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액이 나와 있죠. 자, 이렇게 될 수가 있나요? 이렇게 될 수가 있죠. 왜냐하면 유보는 건별 관리죠. 그래서 기계 A에서는 상각 부인액이 발생하고 기계 B에서는 시행 부족액이 발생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차감조정에서 자, 유보 감소한 금액 합계가 얼마가 되는 거죠? 전체 6천만 원이 됩니다. 자, 문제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초유보 합계가 얼마였냐면 9천만 원이고요. 당기 중에 증가된 유보 구했죠. 7천만 원입니다. 감소된 유보는 얼마였죠? 6천만 원. 그러면 기말 유보 잔액은 얼마다? 1억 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건별로 계산하시지 마시고 합계 금액으로 계산을 하시고요. 참고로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을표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의 기초 잔액이 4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당기 중에 추인된 금액이 있었죠. 그게 바로 2천만 원이고요. 그리고 또 당기 중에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액 추가적으로 발생한 금액이 3천만 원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말 잔액이 결과적으로 5천만 원이 됩니다. 대손금 부인의 기초 잔액이 2천만 원이었고 당기에 추인된 금액이 1천만 원입니다. 증가된 금액은 없고요. 그래서 기말 잔액은 1천만 원이 되는 것이죠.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의 기초 잔액이 3천만 원이고 요거는 자동 추인 사항이죠. 그래서 전체 금액이 감소하게 되는 것이고요. 당기 중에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액이 4천만 원이었죠. 그래서 기말 잔액이 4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기말 잔액을 다 합쳐보시면 1억 원이 되는 것이죠. 자, 이것으로 세법설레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